감자 에그 샐러드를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비법 아이템은 바로 버터에 구운 빵에 드셔도 식빵에 얹어 먹어도 가니쉬로도 완벽한 레시피 시작합니다. 재료 손질 먼저 해야겠죠? 감자 여섯 알 껍질 까서 어서 쓸게 해주세요. 삶는 시간 단축 팁이에요. 너무 작게 자르면 식감이 안 좋으니 아기 주먹 크기로 잘라 냄비에 넣고 물 잠기게 부어 십 분간 삶아줍니다. 샐러드 안에서 아삭아삭 식감을 더해줄 양파 반 개 찹해주고 맛소금 두 꼬집 뿌려 재워둡니다. 양파에 간이 잘 되어 있어야 맛이 살아요. 약간의 물기가 생겨도 괜찮으니 걱정 마세요. 제가 직접 담근 피클 썼는데요. 피클이 없으시다면 생오이 찹해서 소금 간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. 당근도 넣으시는 거 추천하고요. 계란도 다섯 알 삶아줍니다. 디온니 스테인리스 찜기 쓰는데 간편해서 자주 사용해요. 반숙은 안 되고요. 노른자 알맞게 익는 십이 분 정도 삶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이제 특별 소스 공개 시간. 먼저 잘 삶아진 감자 볼에 넣고 마구마구 으깨주세요. 전 불 쓰지 않는 요리할 때 종종 아이와 함께 해요. 초일인데요. 마치 소꿉놀이처럼 생각하더라고요.
I'm the mashed potato machine. Told you I'm a mashed potato machine. And I'm burning
잘 삶아진 계란도 같이 으깨줘야죠.
Oh. I think that's plenty.
이것만 먹어도 맛있어.
아까 찹해준 오이와 양파 넣어주고 마요네즈 여덟 스푼 넣어줄 거예요. 아빠 숟가락이에요. 마요네즈만 넣으면 약간 느끼해서 우리 와이프는 많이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전 이 clotted cream을 이 티스푼 크게 넣어줍니다. 꾸덕하고 간이 되어 있어서 농도 맞추기도 좋고 따로 간하지 않아도 되고 진한 풍미까지 있어 샐러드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
We're going to make meat.
재료들을 잘 섞어주기만 하면 이제 거의 완성입니다.
Now what is this for?
전 타르틴 sourdough 사용할 건데요.
Is that
늘 마켓컬리에서 품절 일 순위 아이템이에요.
We need meat. Still cooking really well, and the smell is there.
쫀득한 식감과 향이 예술입니다. 팬에 버터 두르고 앞면 뒷면 눌러가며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
Ho, E I E O, ho, ho.
잘 구워진 빵에 감자 에그 샐러드 듬뿍 올려주세요. 저의 특별한 팁 두 번째는 딜을 올려주는 거예요. 딜 향이 마요네즈의 느끼함을 잡아주거든요. 레몬 껍질 갈아 마무리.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이만한 게 없죠.